저 모듬 하나
예, 찰지고요. 안에가 이 안에를 보시면 이게 달라요. 이렇게. 이게 맛이 맛도 다르고 이 안에 떡이 안 들어가요. 여기는.
소망이.
소스는 담아가시고요. 네, 소스 담아가시고 맛있는 간을
아,
하나 드리죠. 아, 간을 싫어하시는구나.
어, 저 향이 좋네. 저 메뉴 좋아.
아, 그렇네.
어,
아, 멸.
이게 제일 귀한 거예요? 이거 귀한 분 만드는 거예요? 이거 뭔지 아시죠? 이거 암뽕.
네?
어딨지?
암뽕이요?
저기,
망, 망고?
예, 돼지 암뽕.
아,
아, 간장 좋아하는.
어, 진짜 뭐야, 이거는?
어, 나 꼬들꼬들했어. 좋아. 뭔지 모르겠어.
아, 예. 나 궁금하다. 이따 먹어봐야겠다.
어, 먹어, 먹어. 바로.
자, 순대 맛보시고.
어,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그 소스 좋아하시면 다 먹으시고요.
네?
소스에 찍어 드시는 거.
소스 달라고.
아, 네.
한 육천 원 보내드렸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저 저기, 아니, 그 소스가.
이건 수영은 아, 아, 통
여기요. 어, 새우젓이랑 된장 소스랑 다 먹으세요.
얼마나 담아가는 거지?
나는, 난 이거랑 쌈장만 있으면 돼.
새우젓이랑 쌈장? 그치, 나도.
그래서 촬영 또 하시고.
허파 주세요.
허파를 어머니 좋아하시니까 허파 많이 드려?
<laughs>
말랑말랑하고. 이거 다 드려? 어머니 원하시면?
어, 많이 주면 안 되지 또.
네?
장사 잘라.
아니, 어머니 달라면 다 드릴 수 있어. 왜 어머니 달라는데 왜 못 드려?
그하고 순대하고 좀 주세요.
다 달라면 다 드릴 수 있어.
예.
어머니 허파 좋아하시나 봐?
예, 부드럽잖아요.
그러죠. 말랑말랑하고. 또 허파 말고 또 딴 거 말씀하셔.
몰라요, 주고 싶은 거 줘요, 나. <laughs>
어머니 간은? 간.
간 조금만 주세요.
간 조금만 드릴게. 한, 간, 한, 간 세 쪽.
됐어요.
그리고 어머니 또 이제 더 맛있는 거 드릴게. 귀 좋아하시잖아. 귀, 귀, 귀도 한 세 쪽만 드려?
이 조금만 주세요.
이거, 이거 귀 한 번만 드린 거야.
나는 허파만 먹어. <laughs>
귀는 어머니.
예. 됐어요, 그거.
귀가 콜라겐이 많잖아, 또 어머니. 그래서 귀가 이런 데 놓으면 녹아버려. 뜨거우면.
어, 그렇구나.
그래서 그 챙겨야 돼.
아, 녹아서.
그렇지. 그래서 차갑게 해야 돼, 어머니 귀는. 자, 어머니. 자, 순대 드시고, 어머니.
아니에요, 그냥 거기다 드세요.
일단 시작부터
오천 원어치 사면 꼭 남더라고, 그거.
왜?
예.
내가, 내가 어머니 많이 드려서 그래.
그러게, 많아네. <laughs>
내가 어머니 많이 드리잖아.
아, 학교도 먹었구나.
내가 막 가져간 순대밖에 없는데.
진짜 많이 줬네.
어, 어머니 많이 드시라고. 많이 넣어드리고.
내장은 필요 없습니다.
순대로 만들까요?
예.
예.
자, 이 뭐, 뭘 찍으시나?
네. 우리 아버님 저 나오신다고 아버님 저 찍어드리는 거야.
뭘 찍어? 예?
아버님 나오신다 해서 찍어드리려고.
어,
자, 아버님 순대를 많이. 근데 아버님 왜 내장을 안 좋아, 안 좋아하세요? 예? 아버님 한번 드셔봐. 어머니, 터져.
오, 칼이 엄청 잘 든다.
그죠?
어.
칼 잘 불죠, 어머니. 순대는 이거 칼이 안 들면 아버님이 못해, 이거. 순대 다 터져요.
그러네. 뭉개지겠다.
예, 이거 술 안 들면 다 터져요, 이거.
예. 어, 칼이 아주 뭐, 좋네.
그리고 이게 아버님 이게 편해. 크니까. 담기도 편하잖아, 한 번에.
어, 그래요? 어, 예.
한번 드셔봐, 한번.
이, 이게 뭐냐? 이게, 그죠?
이게 토종이야. 아버님, 이게 토종.
음, 음, 맛있네요.
맛있죠, 어머니?
음, 있습니다.
맛있어요. 예, 감사합니다.
예.
고맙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 땅은 놓지 말고 간만. 어머니. 안녕하십시오.
이거 여기 넣어요?
예, 어머니 그 잔도 가져가시면 돼. 어머니 여기 골라서.
아, 제가 가져가요?
예.
사천 원.
예, 많이 갖고 가셔도 돼.
아, 많이 가져가도 돼요?
네, 다 갖고 가셔.
아, 안 보는데 가, 그렇게.
잡혀도. 어, 괜찮아, 다 갖고 가셔. 자, 이거 한번 드셔봐요, 한번. 어머니, 드셔.
맛있나, 이게?
아, 맛있죠. 달라.
먹어보 한번 알아?
예, 어유 드시지. 이게 맛이 다르잖아. 왜 내장을 안 드셔? 내장 많이 들렸더니.
응?
내장 많이 드시면 좋은데.
허파 빼고, 나 허파집밥 안 먹어요.
어, 허파?
응, 허파를 안 좋아해서.
내가 맛있는 거 넣어드릴게.
응.
이 콜라겐이 많아요. 귀가 맛있어요. 이거 귀한 사람 만드는 거예요?
아, 아유, 예, 자주 이용할게.
예. 너무 자주 오지 마시고, 목요일만.
예, 예. 이건, 이거 셀프예요?
예. 담아가십시오.